얼마 전에 저희 아버님 삼 주기가 지났어요. 최근에 뭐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아버지 생각이 자꾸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우리 아버지들이 너무 존재감도 없고 좀 힘들게 지내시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리고 연로한 아버지건 좀 젊은 아버지건 아버지와 함께 생활을 하거나 자주 만나는 자식된 입장에서도 아버지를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아버지에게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이런 것도 한번 되짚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에 이르렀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제가 새롭게 알게 된 것이 꽤 많이 있어요. 저희 아버지 구십오 세까지 사셨으니까요. 정말 오래 사셨고요. 돌아가신 지금 삼 년 됐으니까 살아계신다면 구십팔 세네요. 저희 아버지는 뭐 그렇게 가정적인 분은 아니셨어요. 아침에 일찍 출근하셨고요. 또 밤에 늦게 들어오는 날이 많아서 같이 식사해 본 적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그렇게 풍요로운 그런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요. 제가 우리 가족 모두가 함께 놀러 간 게 딱 한 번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청평에 청평유원지라고 있는데요. 거기에 저희가 사남매인데 여섯 명이 함께 놀러를 갔어요. 태어나서 처음 간 <laughs> 그런 여행이었는데요. 간날 마침 비가 와서 제가 입술이 파래질 정도로 막 추위에 벌벌벌벌 떨면서 강가에서 수영을 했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러니까 막 엄청 유복해가지고요. 뭐 다양한 기억이 제 머릿속에 남아있고 그런 것은 아님에도 불구하고요. 제가 아버지에 대해서 세 가지 에피소드가 머릿속에 아주 강렬하게 남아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제가 대학에 들어가자마자 담배를 피는 것을 좀 공식화하고 싶었거든요. 여러분들 상상이 안 가겠지만요. 그 시대에는 집에서 그냥 담배를 폈습니다. 실내에서요. 그러니까 제가 담배를 피는 걸 집에서 공식화하지 않으면 저는 집에서 담배를 못 피기 때문에 너무너무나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썼던 작전이 잘 때 머리맡에 담배하고 성냥을 올려놓고 자는 거였어요. 음, 그 시대에는요, 라이터 쓰지 않고 성냥을 썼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일찍 나가시고 늦게 들어오시지만 자식들 방을 꼭 들여다보는 그런 분이셨거든요. 그러니까 늦게 퇴근하고 내 방에 문을 열고 들어오면 내 머리맡에 담배하고 성냥이 놓여져 있으니까 응, 얘가 담배를 피기 시작했구나 이렇게 아시도록 하고 싶었던 거죠. 아니나 다를까 이, 삼 일 지난 다음에 밥 먹는 자리에서 그래, 남자는 담배를 필 수 있지, 근데 하루에 반갑 이상 피는 건 몸에 좋지 않다, 뭐 이런 투의 말씀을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요. 제가 회상을 하면서 뭐 일종의 해석을 해보자면, 물론 남성과 여성을 차등을 두고 생각하는 그런 사고방식이라든지 뭐 반갑 이상 피우면 안 된다 뭐 이런 일종의 강하진 않지만 어쨌든 단정적인 명령어조로 말씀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은 지금 우리가 그 시대의 문화를 받아들여서는 안 되겠죠. 좀 더 진전된 그런 생각의 방식으로 대응을 하는 것이 당연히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그 당시의 문화의 기준에서 본다면 제가 한 가지 생각이 드는 게, 제가 머리맡에 담배와 성냥을 두고 잔 그 다음날 바로 얘기를 하신 것이 아니라요, 이, 삼 일 뜸을 들이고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상상을 해보면 나름대로 이런저런 생각을 하실 시간도 필요했을 거고요. 바로 이야기하면 제가 좀 부끄러워할 수도 있고 뭐 등등을 고려하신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봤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아들이 집에서 담배를 피는 것을 허용합니다 라는 사인을 주고 싶었던 거겠죠. 어쨌든 제가 강조하고 싶은 얘기는 그 당시 수준에서는 간접적인 방식으로 넌지시 그래 담배 펴라 이런 얘기를 하신 거라는 얘기예요. 또 하나 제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일 등 하지 말고 이 등 해라고 저한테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물론 이 등도 되게 어렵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얘기의 핵심은 일 등을 하면 올라갈 데가 없지 않니? 이런 측면 하나 하고요. 일 등이라는 큰 목표를 설정해서 아등바등 그렇게 지내지는 말아라, 이런 말씀이셨어요. 그리고 중간중간 매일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게 중요하지 그 목표를 꼭 달성하려고 애쓰는 게 중요한 건 아니야, 이런 말씀을 비교적 자주 하신 편이에요. 지금은 없어졌는데 삼청동에요, 세상에서 두 번째로 맛있는 찻집이라는 그런 찻집이 있었습니다. 제가 단골로 자주 다니던 곳인데요. 아버지가 얘기하던 이 등이라는 키워드가 자꾸 생각이 나서요. 그 집이 굉장히 정겹게 느껴졌답니다. 저도 그 영향인지요. 강의를 하면 아무래도 성적을 매겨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럴 때 제가 학생들에게 미리 소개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강의실 문을 열고 들어올 때 모습과 강의실 문을 닫고 나가실 때 모습의 차이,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성적을 드립니다. 자, 우리가 뭘 시작할 때요, 스타트가 다 똑같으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공부의 수준이 여기 와 있고 어떤 사람은 이 밑에 내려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가 최종적으로 이루어내는 어떤 공부의 절대적인 수위, 그것이 꼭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을 학생들에게 표명하는 것이죠. 스스로가 제 수업을 듣고 얼마나 성장했는지 그것을 확인하고 느끼고 그 성장이 토대가 돼서 앞으로 지속적으로 자기 성장을 이루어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이런 메시지를 주고 싶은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제가 성적평가를 하고요. 결국 우리는 저희 아버지가 저에게 주었던 교훈처럼요, 너무 과도한 큰 목표를 설정하기보다는 자기에게 맞는 그리고 적당한 수준의 그런 목표 설정을 하고 그 목표를 향해서 매일 조금씩 성장해가는 자신을 확인하고 칭찬하고 그렇게 살아갈 필요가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희 아버지가 저에게 모든 것을 말씀하신 것은 아니에요. 저희 아버지의 이 등의 철학을 저 나름대로 재해석하고 제 몸에 붙인 결과라고 말씀드리는 게 옳겠죠. 세 번째, 제가 아버지에 대해서 정말 강하게 기억하고 있는 것은요, 옷을 정리하는 거예요. 제가 무슨 물건이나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집에 들어와서 제 방에 들어와 보면 옷이 막 너저분하게 틀어져 있고요. 방 전체가 정리가 잘 안 돼 있었겠죠. 그러면 저희 아버지가 썼던 방법은 우선 제가 벗어놓은 옷을 가지런히게 해서 제 머리맡에 두셔요. 그리고 방을 뭐 대대적으로 이렇게 정리하시진 않지만 쓱쓱 한 곳에 밀어놓기도 하고 어느 정도 정돈된 모습으로 만들어 놓고 하시곤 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면 일단 옷이 제일 충격이죠.
나는 <laughs> 아무데나 벗어놓고 잤는데 내 머리맡에 옷이 개어져 있는 거예요. 두세 주 그런 경험을 반복하면서 저는 스스로 옷이나 물건이나 이런 것들을 정돈하고 사는 사람으로 변하게 됐던 겁니다. 어찌 보면요, 그런 저의 정돈하는 습관이 현재 제가 전공하고 있는 아카이브, 그러니까 우리의 지식이라든지 우리의 행동이라든지 우리의 물건이라든지 또는 기록과 같은 어떤 물체, 이거를 체계적으로 잘 정리하고 다시 잘 재활용해서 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학문을 제가 하게 된 거죠. 우리 아버지에 대한 이런 좋은 기억, 어떤 직설적인 말이나 어떤 요구나 이런 것들을 수단으로 해서 자식에게 무엇인가를 요구하거나 하지 않으셨다는 측면, 그리고 너무 높은 수위보다는 적당한 수위의 목표를 설정할 수 있도록 하고 스스로 매일 성장의 감을 느낄 수 있도록 그런 점을 강조하신 점, 그리고 자신의 삶을 정돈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점, 이 세 가지는 정말 제가 저희 아버지한테 배운 바가 많습니다. 당연히요, 저도 아들이 둘 있는데요. 이 두 아들을 성장시켜가는 과정에서 아버지에게 배운 점을 그대로 써먹을 수 있었던 거죠. 예를 들자면 우리 아이들이 저한테 크게 벌을 받는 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정돈을 하지 않을 때예요. 옷을 아무데나 던져놓는다든지 책상 위가 정신없다든지, 이게 두 번 이상 반복되면 제가 참고 있다가 세 번째가 되면 크게 벌을 줬어요. 다른 영상에서 제가 삼 종 세트라는 걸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아이들 키우다 보면 좀 강력하게 강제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가 있죠. 그럴 때는 저는 삼 종 세트라는 방법을 썼습니다. 윗몸 일으키기 백 개, 팔굽혀펴기 백 개, 쪼그려 높이뛰기 백 개. 이게 엄청 힘들어요. 아이들이 제가 주는 벌을 따르지 않을 수도 있어서요. 가끔은 제가 아이들이랑 같이 하기도 했었죠. 이거 꽤 효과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혹시 필요하시면 삼 종 세트 한번 실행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아닐까 싶습니다. 아이들을 하나의 주체로 정말 마음으로 인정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 아버지가 했던 것처럼 아이들에게 말로 이것은 이렇게 해야 돼, 저것은 저렇게 해야 돼 하는 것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줄이려고 억제하는 그런 마음이 마음속에 강력하게 자리 잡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또 우리가 자식을 보면 바람이 많잖아요. 공부도 더 잘했으면 좋겠고 더 외향적이라서 막 리더같이 행동했으면 좋겠고 뭐 여러 가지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저에게 줬던 이 등 철학처럼 아이들에 대한 바람을 낮추고 아이들 스스로가 조금씩 조금씩 변화하고 성장하는 것을 느껴가면서 스스로를 칭찬하고 또 스스로 조금씩 조금씩 그 힘으로 무엇인가를 이루어낼 수 있도록 그렇게 교육을 하려고 저도 꽤 애를 썼어요. 물론 그 성과가 어떤지는 아직 평가하기에는 좀 이르죠. 여러분들도 아버지에게 받은 교훈을 잘 생각해 보시고 우리가 자녀 교육을 할 때 나는 어떤 아버지가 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꼭 좋은 점만 있었던 건 당연히 아니세요. 일단 그다지 가정적인 분이 아니셨어요. 지금 생각해 보면 그렇게 가정을 꾸려가기 위해서 아버지는 굉장히 많은 것들을 아마 억누르고 어떤 정제된 그런 자기의 일생을 보냈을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평상시에 과묵하고 그러시던 분이 특히 엄마와의 관계에서는 정말 엉뚱한 순간에 버럭 화를 낸다든지 막 짜증을 내신다든지 이런 모습이 꽤 자주 있으셨어요. 그러니까 자주 싸움을 하실 수밖에 없죠. 제가 어릴 때부터 그게 너무너무 싫었어요. 우리 아버지의 그런 모습은 저에게 정말 강력한 반면교사로서 작용을 한 것이죠. 근데요, 제가 그런 모습을 보고 자라서인지 원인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저한테도 그런 측면이 느껴지더라고요. 반면교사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그런 저의 좀 바람직하지 않은 모습, 이것을 계속 신경을 쓰면서 살았어요. 근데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요, 그런 반면교사적인 측면의 아버지에 대한 기억 때문에 혹시 내가 아버지를 싫어하지 않았을까? 아버지에게 사랑을 제대로 드리지 못한 그런 원인이 혹시 된 건 아닐까? 그런 반성을 제가 아버지가 돌아가신 다음에 하게 되더라고요. 역시 우리가 아버지를 생각할 때는 그런 싫은 측면, 또 엄청 좋은 측면, 이런 것들을 따로따로 생각하지 말고 하나의 총체로서의 아버지라는 인간을 바라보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제가 싫어하는 모습이 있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아버지는 제가 사랑을 표명할 수 있는 그런 분이시기도 하고, 우리 모두를 위해서 평생 애쓰신 분이기도 하고, 물론 한계는 너무너무 많죠. 심지어는 요즘에요, 아버지라는 존재가 식충이로 불리기조차 하는 그런 시대예요. 하지만 그 총체로서의 아버지가 우리의 가정에서 얼마나 소중한 존재이고, 또 스스로 얼마나 외로운 존재이고, 또 스스로 얼마나 자기 자신을 억누르고 살아야 하는 그런 존재인지 우리 모두가 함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오늘 제가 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 대로요, 아버지를 회고해 보면 그 아버지로부터 우리가 긍정적으로 영향받은 그런 측면들이 있습니다. 이게 저는요, 아버지로서 아이들을 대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를 좀 정리해 보는데 아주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도 아버지에 대한 기억을 되새기면서 가족들에게 어떤 아버지가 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서 오늘 영상 계기로 해서 한번 되뇌어 보시면 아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연로하시건 좀 젊건 저희가 또 아버지가 대부분 계시잖아요. 물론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지만요. 후반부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총체로서의 아버지를 꼭 생각해 보시고, 특히 반면교사의 측면들, 이것에 대해서도 스스로에게 교훈으로 작용할 수 있도록 함과 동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아버지, 내가 한 번이라도 사랑한다고 말씀드려야 할 그런 존재로서의 아버지, 이런 생각을 꼭 오늘 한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아버지 돌아가신 지 삼 년 지난 지금 시점에서 제가 생각해보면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습니다만 구체적인 언어로 아버지 사랑합니다 라는 말씀을 돌아가시기 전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제가 아버지에 대한 큰 후회는 없습니다만 사랑한다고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리지 못한 것이 저의 가슴속에 후회로 남아있답니다. 자, 여러분들 아버지에게 배운 교훈도요, 잘 정리하셔서 자녀들 교육하실 때 자기다운 그러면서도 좀 멋진 그런 아버지가 되도록 한번 노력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살아계신 아버지들을 총체로서 인식하시고요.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아버지를 긍정하고 그 긍정의 힘이 자기 자신에 대한 긍정의 힘으로 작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 마음이 되신다면요, 좀 부끄럽더라도 아버지 사랑합니다 한 말씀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아버지에 대해서는 우리 모두 굉장히 다양한 기억을 갖고 계실 거고요. 또 아버지로서의 자신의 행동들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생각 가지고 계실 겁니다. 댓글로 마음 나눔 함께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